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자, 현재 6월 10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7시 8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자, 오늘 같이 볼 코인은요, 쓰레스홀드입니다. 자, 쓰레스홀드 주말간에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일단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요, 보안과 관련된 그러한 코인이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성 측면에서 전망은 굉장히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프라이버시 기능과 네트워크 안정성 측면에서 쓰레스홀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미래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지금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자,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쓰레스홀드는요, 시장의 움직임과 방향을 같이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 지금 그래서 이렇게 쓰레스홀드가 떨어지는 이유가 코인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말간에 코인 시장이 잠깐 흔들렸을 때 스레스 역시 동반 하락을 했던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미래 전망이 밝은 만큼 자, 전략만 잘 짜간다면요, 쓰레스홀드로 충분히 수익까지 얻을 수 있다라는 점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자, 시총도 보시면은 그렇게 큰 규모가 아닙니다. 자, 4천억 원대로 보통 안정감 있게 가지고 가려면은 1조 원 이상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시총이 작은 만큼 한번 움직임을 시작할 때는요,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지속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한번 쓰레스홀드 같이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의 앞으로의 전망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쓰레스홀드가 코인 시장의 그러한 흐름을 따라간다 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림을 보여줄 겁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SEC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있죠. 자, 그만큼 지속적인 코인 시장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11월에 있을 미국의 대선에서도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언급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다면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를 좀 더 완화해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거기다가 11월과 12월에는 금리 인하 소식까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저는 11월과 12월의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세계적인 관심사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 때문에 계속해서 악재가 터지고 있죠. 그 이유가 바로 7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자, 7월 달에 있었던 금리 인하 예상 소식이 11월로 바뀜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시장의 하락까지 나와줬고요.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예상드렸던 11월과 12월 금리 인하는요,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올해 한 3차례에서 4차례 정도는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했었지만 계속해서 미루다가 결국엔 연말에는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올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자, 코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의 시세가요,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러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5월달부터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다른 알트코인들의 시세들 역시 우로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 전고점을 뚫어주는 날에는요, 다른 알트코인들의 시세들 역시 금방 회복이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쓰레스홀드 계속해서 걱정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가지고 가야 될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걱정되시는 분들은요, 이 쓰레스홀드의 목표가와 대응 방안 이 자료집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꼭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한번 받아서 안정감 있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6720-4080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쓰레스홀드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자, 제가 이 자료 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자, 지속적으로 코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때 미리미리 공부를 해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앞으로에 있을 불장에서 이 공부가 되지 않는다면은요, 온전한 수익까지 얻어내기에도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코인 핵심 요약집이 있는데요. 코인 핵심 요약집 보시자면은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다 알기 쉽게 제가 만들어 놨고요. 요거 받아가시면은요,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큰 도움까지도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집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인 핵심 요약집 필요하신 분들은 010-6720-4080으로 공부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가셔서 앞으로에 있을 불장 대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쓰레스홀드 지금같이 힘든 구간에서는요, 다른 종목으로 단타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해서든 이 종목 버티면서 수익까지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코인 혼자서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이 두식이와 함께 하면서 앞으로에 있을 불장 전까지 단타로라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자면은요, 010-6720-4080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급등하는 단타코인이 받아보고 싶다면 급등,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해서 정보 받아보고 싶다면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자, 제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이러한 정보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 계속해서 수익 인증까지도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은 엄청난 수익률 가지고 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쓰레스홀드가 수익 나지 않을 때 다른 코인으로라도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은요, 이러한 수익률 계속해서 얻어가면서 앞으로에 있을 불장에 대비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자, 부담 없이 저와 함께 같이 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자면은 두식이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6720-4080으로 문자 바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